곱셈 공식이 여러 가지가 있었지. 첫 번째 뭐가 있었어? 첫 번째는 뭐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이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 마이너스 y의 전체 제곱, 세 번째는 x 플러스 y랑 x 마이너스 y랑 곱하면, 네 번째는 x 플러스 a와 x 플러스 b를 곱하면, 다섯 번째는 ax 플러스 b하고 cx 플러스 d를 곱하는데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있었지.
네.
첫 번째 공식은 어떻게 돼?
x제곱 더하기
x의 제곱 플러스
xy 이엑스와이
이엑스와이. 너 지금 방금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겠지.
아니, 아닙니다.
이엑스와이 플러스, 항상 여기 뒤엔 두, 둘이 곱해서 두 배가 들어가야 돼.
y제곱.
두 번째는
x제곱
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. 세 번째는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.
x제곱 빼기 y제곱
여기는 x의 제곱 플러스 a하고 b를 더한 다음에 x 붙이고 a, b 이렇게 되는 것이고, 그 다음 요거는 공식도 이거는 선생님도 안 해온다겠지. 분배 법칙 하면 돼.
네.
에이씨의 x제곱 플러스 에이디 플러스 비씨의 x 플러스 마지막에 비디 이렇게 되는 것이지. 이게 곱셈 공식이야.
맞아?
이거, 이건 다 분배 법칙만 하면 돼.
분배 법칙 하면 되겠네.
그래가지고 이거, 이거를 이용해서 일, 이, 삼, 사, 오 번을 좀 기억을 해놔.
예.
몇 개 안 되니까 우리 숫자로 몇 번째 공식이냐 이렇게 물어볼 테니까 몇 번째 공식인지를 다 꿰뚫고 있으면은 곱셈 공식은 외운 거나 마찬가지야. 앞으로 몇 번째 공식을 이용을 해서 풀어야 돼? 라고 물어볼 테니까 그 일, 이, 삼, 사, 오 번 순서를 잘 기억을 해놔.
다 기억해 놓을게요.
사실은 번호를 기억 안 해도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때 가가지고 인수분해나 곱셈 공식이 또 몇 개가 더 추가가 되거든. 번, 번호를 놓고 외워버리는 것이 훨씬 더 깔끔하고 정리정돈이 잘 되게 외워버릴 수 있으니까. 자, 다음 수를 계산할 때 가장 편리한 곱셈 공식을 찾아 써라. 구십팔의 제곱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? 구십팔이라는 수는 얘는 구십팔은 이렇게 해버리면 돼. 어, 백에서 몇을 빼버리면 이를 뺀 거.
빼기.
그럼 구십팔이지?
네.
그걸 제곱을 하는 것이야. 그럼 앞에 빼기 뒤에 것의 제곱은 백의 제곱 빼기 두 배의 이 곱하기 백, 백 곱하기 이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, 공식이. 그럼 얘는 몇이 돼? 만이 되고 여기는 사백이 되고 그 다음에 사를 더하니까 만에서 사백 빼면은 구천육백이지.
네.
그럼 얘는 구천육백사 이렇게 빨리 계산해 버릴 수가 있다 이 말이야. 이건 몇 번째 공식을 이용했어?
이거요? 그
x 마이너스 y의 제곱. 몇 번째 공식?
x 마이너스 y의 제곱 두 번째 공식.
두 번째 공식을 이용한 것이지. 즉 a 마이너스 b의 제곱, 이거, 이것을 이용을 한 것이.
네.
그 다음에 백사의 제곱은 뭐가 되겠어?
그, 첫 번째 공식.
백, 백 퍼센트, 그렇지. 백 플러스 사의 제곱 이것을 이용을 했겠지.
네.
그럼 몇 번으로 가야 돼? 디귿으로 가야 되겠지. 백사는 백에다가 사를 그리고 백에서 구십육은 사를 뺀 것이지.
빼기 사. 네.
뭐 이거는 합차 공식이야. 합차 공식이라고 외워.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뺐어. 합차 공식 이렇게 가는 것이지.
네.
자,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하시오. 백이의 제곱이라는 것은 백과 이를 더한 것의 제곱이고 앞에 거 제곱과 앞에 거 제곱 있지. 그 다음에 두 배하고 플러스니까 플러스니까 플러스 오고 두 배하고 백 곱하기 이 하고 뒤에 나온 것의 제곱 만 사백사 일공사공사 이렇게 되겠지.
이렇게 푸는 거예요?
응, 이게 활용이야.
네.
별거 없지.
예.
자, 백삼의 제곱이라는 것은 뭐라고 해야 되겠어?
제곱.
그렇지. 백 플러스 삼의 제곱. 얘는 불러봐.
백 더하기 이 곱하기 백
백의 제곱 이 곱하기 백 곱하기 그 다음에 삼의 제곱 이렇게 돼야 되겠지.
삼. 네.
만
더하기 육백
그 다음에 육백 더하기 그러면은 일공육공구 이렇게 나오겠지.
구. 네.
그 다음에 이백구십구의 전체 제곱은 물론 간단한 수는 이백구십구 곱하기 이백구십구 해가지고 할 수, 할 수 있지만 우리는 곱셈 공식을 배웠으니까 이거는 몇 번째 공식을 이용해야 되겠어?
이거요? 그
몇 번째?
언제였더라? 그, 그, 그
이백에다가 구십구를 더할 거야? 아니야.
몇이었더라?
이백에다가 구십구를 더할 거야? 삼백에서 이를 뺄 거야?
삼백에서 이를 뺄
그렇지. 몇 번째 공식?
두 번째 공식.
그렇지. 그러면 삼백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앞에 거 제곱하면은 구만이지.
구백 제곱. 구만.
공 두 개 붙여줘야 되니까.
네.
빼기 둘이 곱해서 둘이 곱하면 삼백, 두 배 하면은 육백.
빼기 육백.
그 다음에 플러스 일. 구만에서 육백 빼면은 팔만 구천사백에서 더하기 일 해버리면은 팔만 구천사백일 이렇게 되겠지.
예.
그 다음에 팔십삼 곱하기 칠십칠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?
이거 그 이거 그 백에서 빼야 돼요.
아니지. 기준을 두 수가 팔십으로부터 앞으로 삼 떨어져 있고 뒤로 삼 떨어져 있으니까 팔십에서 삼 더한 수하고 팔십에서 삼 뺀 수 합차 공식이지.
네, 세 번째.
그럼 요건 세 번째 공식이니까 앞에 거 팔십의 제곱 빼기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
그 제곱. 네.
팔십팔에 육십사에다가 공 두 개 붙여주고 육천삼백구십일이 나오겠네.
그 육천사백.
합차 공식이야.
네.
육십일 곱하기 육십삼은
육십에 육십을 기준으로 해서 하면 되지 않아요?
그렇지. 육십, 육십에다가 몇을 더해가지고 육십에다가 일 더했고 여기는 육십에다가 삼 더했고 아니면 육십이에서 일 빼고 육십이에서 일 더하고 해도 돼.
육십 더하기 일. 네.
근데 계산이 복잡하니까. 그러면 얘를 똑같은 수 x 플러스 a, x 플러스 b로 봐버리면은 네 번째 공식이지.
네.
앞에 거 제곱
육십 제곱.
삼육공공 플러스 이것과 이것을 둘, 이것과 이것을 곱하는 것이지.
삼.
삼, 육십이 세 개, 육십이 한 개니까 네 개의 육십 플러스 삼, 일은 삼. 삼천육백과 사, 육, 이십사, 이백사십과 삼을 더하면 삼천육백, 아니야, 삼천육백이 아니라 삼천팔백, 삼천팔백사십삼 이렇게 나오겠네.
팔백. 네. 변형.